반갑습니다. 주식회사 삼우금형 김인수 전무입니다. 저희 회사는 시스템 경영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수주 단계부터 설계, 제조에 이르기까지 ERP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으며 NC가공은 엔카스와 NCBrain을 통해 표준화 및 가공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금형에서는 품질 낮기, 원가를 만족시키기 위한 가장 중요한 공정인 NC 가공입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5년 전에 30여 대에 이르는 NC 기계에 NCBrain을 장착하여 동일한 가공 품질과 생산성 향상을 이루고 있습니다. NCBrain에 축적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숙련도에 따른 가공 품질 편차와 가공 효율 편차를 줄이고 있습니다. 해외 법인에서도 모든 기계에 NCBrain을 장착하여 본사와 동일한 품질과 가공 효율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NCBrain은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최신 공구, 소재 등에 맞는 새로운 가공 기술을 즉시 가공에 적용하기 위해 매년 나이스솔루션과 유지보수 계약을 체결하고 있으며 신기계 도입 시마다 NCBrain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나이스솔루션 직원들의 발로 뛰는 노력과 열정으로 NCBrain은 매년 상당한 데이터베이스의 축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나이스솔루션의 금형 발전의 선도적 역할을 기대합니다.